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이제 예쁘게 포장이 되어 있는 선물은 선생님들에게 선물로 만든 제 교재를 언박싱하고 또 안에 세부 내용 그리고 활용법을 설명드려 볼게요. 자, 뜯어보겠습니다. 누가 이렇게 예쁘게 포장을 해줬을까요? 저요? 아니요. 누가 포장해줬어요. <laughs> 이렇게 핑크도 너무 예쁘죠? 제가 끝날 때 다음 2권 이벤트를 말씀드릴 건데요. 그때 이렇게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 짜잔. 네, 이렇게 두 권. 그래서 기본 이론서 그리고 이론서의 복습 노트. 그래서 이거는 올해 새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교재를 한번 소개해 볼게요. 네, 교재 표지부터 한번 소개해 볼게요. 여기 이렇게 줄로 내려오고 있는 게 뭘까요? 네, 별똥별. 별똥별 떨어지는 걸 볼 때 소원 빌면 이루어진다는 거 아세요? 이걸 아주 여러 개가 내려오죠? <laughs> 합격하게 해주세요. 멋있는 남자친구 생기게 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한번 빌어보세요. <laughs> 그리고 초록색으로 한 이유는 2025년도가 푸른 뱀의 해라고 해요. 근데 뱀이 사실 좀 무섭기도 하고 징그럽다고 생각했는데 찾아보니까 지혜 그리고 풍요를 의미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 책으로 공부하시면서 더 많은 지혜 얻어가시고 그리고 부자 되시라고 <laughs> 네, 청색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 책의 크기는요. 제가 해봐드리려고 딱 A4 사이즈입니다. 책이 사실 가지고 다니시기 좀 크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A4 크기로 한 이유는요. 우리가 강의를 듣거나 하다 보면 추가하고 싶은 자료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걸 추가를 했을 때 저는 옆으로 튀어나오게 되면 되게 스트레스를 받는 triple A형이다 보니까 저랑 비슷한 선생님들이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A4로 했습니다. 그리고 몇 해 전부터 선생님들이 패드에 넣어서 활용을 하시는 선생님들도 많으신데요. 이게 A4이다 보니까 한 주제들이 거의 한 페이지에 거의 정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눈에 보기에도 좋습니다. 그러면 책은 이거를 좀 표지는 안에 속지보다는 조금 그러니까 좀 두꺼운 편이긴 하지만 저는 꼭 여기에 책 표지를 비닐을 싸서 주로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 세부 내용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올해 크게 바꾼 게 사실 키워드를 제가 붉은색으로 했었는데 올해는 좀 푸른색으로 했습니다. 푸른 뱀의 해라고 했잖아요. <laughs> 지혜와 풍요를 계속 가져가고 그리고 붉은색이 좀 선생님들 눈 피곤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 앞에 이제 그 교재 전체 구성이나 이런 건 되어져 있고요. 올해 특별히 더 추가를 한 게 교재 활용법에 대한 걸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제일 앞쪽에 기출 분석표를 넣어서 전체 내용 파악하기가 제일 먼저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마인드맵을, 그래서 마인드맵 해가지고 마인드맵을 넣어서 한눈으로 그 영역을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기출문제가 뒤에 수록이 돼서 이렇게 표로 정리가 됐던 거, 마인드맵으로 정리가 됐던 거를 직접 그 해에 출제가 된 문제들로 살펴보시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기출 문제를, 그러니까 그 내용에 대한 걸 정리해 드렸는데 푸른색 글씨를 넣어서 키워드 표시를 했고요. 우리 시험이 키워드 채점으로 이루어지거든요. 그리고 밑줄을 그어놓은 거는 저희 기출 지문들, 기출에 나왔던 선지들, 이런 것들을 밑줄을 그어놨습니다. 또한 저희 임용시험이랑 그리고 간호사 국가고시 그리고 8급 간호직 시험에 나왔던 내용들은요, 연도하고 그리고 어떤 시험에서 기출인지를 표시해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좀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그럼 다음 페이지는 저희 시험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참고적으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시험 보실 때 주의사항도 넣어드렸으니까 실제 시험을 보러 가시기 전날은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보실 건 저희 그 시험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교육과정 평가원에서 그 시험 범주를 정해줬고요. 그걸 교수님들하고 보건교사들에서 관련된 사람들이 모여서 공청회를 열었고, 거기서 평가 범주를 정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학 때 공부했던 거랑 좀 다르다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그 공청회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목차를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이론서 1권에서는 학교보건과 그리고 지역사회 간호학을 보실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목차를 가서 보시면 이제 세부 목차로 구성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학교 보건 그리고 지역사회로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래서 아까 앞에서 활용법에서 소개드렸던 것처럼 보시면 이렇게 기출된 그 내용들이 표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연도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저희 임용에서 출제가 된 내용들의 표시고요. 그 다음 페이지에 가서 보시면 여기에서는 이제 마인드맵으로 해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해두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조금 더 전략적인 공부를 하시라고 전략 포인트에서 우선순위를 둬서 어느 영역보다도 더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내용들을 그 세 가지 우선순위 순으로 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 가장 시간 투자를 더 많이 해서 확실하게 공부해야 되는 영역을 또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면 기출문제예요. 저는 노안이 와서 가끔씩은 어른거리긴 하는데 기출문제집은 별도로 있고요. 이거는 앞에 이제 저희가 출제가 된 거를 모아놨으니까 실제 그 출제 표현들을 그대로 한번 보시도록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중에 보면은 이걸 복사해서 또 그 해당되는 페이지에 직접 붙이시는 경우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붙이고 많이 보실 분은 추천드리는데 그렇지 않으면 공부하시기 전에 한번 눈으로 읽어보시는 정도로 활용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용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 색글씨로 되어 있는 거. 그래서 작년까지는 제가 붉은 글씨로 되어 있어서 눈이 조금 피곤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푸른 뱀의 해. 그래서 좋은 지혜와 그리고 풍요에 대한 기운을 가져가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서 푸른색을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보실 때마다 난 지혜로워지고 있다, 난 점점 풍요로워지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저희 시험에서 출제가 됐던 것들은 이렇게 몇 년도에 어디서 출제가 됐다를 넣어드렸고요. 여기는 이거는 국시에서 출제가 된 내용들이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국시가 조금 더 힘을 줘서 넣어드린 거 이제 최근 5개년을 넣어드리긴 했어요. 그걸 중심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시험에 출제가 된 거. 근데 여기서 이제 파란색 선이 그어진 걸 보실 수가 있죠. 이거는 저희 시험의 지문이었거나 선지, 그러니까 객관식일 때 선지에 들어가 있던 내용들이 이렇게 밑줄이 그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시중에 나와져 있는 뒤쪽에 참고 문헌을 보시면 아실 텐데요. 그냥 두세 권의 강론서만 정리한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강론서를 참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개정이 되면 선생님들이 이제 전년도에 썼던 책을 써도 될까요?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데요. 출제위원들한테 의뢰가 올 때 최근 출간된 지 3년 이내에 전공서를 기출서로 쓰라고 요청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요. 그래서 거의 그 2, 3년마다 새로 나오는 강론서의 표현으로 좀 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개정을 하면서 2023년도, 24년도에 새로 나온 강론서들을 중심으로 정리는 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전공서하고 그리고 연수교재 주제들하고요. 그리고 의학서라든가 정신간호학은 이제 심리학 쪽의 책들도 좀 전공서들을 참고해서 그 사용을 해서 구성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자부하건대, 네, 제가 16년을 노량진에서 강의를 하면서 이론서를 구성해 왔거든요. 그래서 완벽하진 않지만 완벽에 가까운 책을 구현하고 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믿고 이 책을 가지고 준비하신다고 하면 충분하게 숙지하시면 시험을 보실 때 어느 지역을 보시든 합격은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런 이론서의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고요. 올해 새로 출간을 하게 된 복습 노트를 한번 보실 건데, 제가 기습 노트 했어요. 여기서 본이론복은 어두운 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기습적으로 제가 준비해서 선생님들에게 찾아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기습 노트라고 만들었는데, 선생님들이 아무래도 객관식 공부에 익숙해져 계세요. 그래서 서답형의 공부를 하시는 게 처음에 익숙하지가 않고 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워낙 또 방대한 내용을 장기간 수험 생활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예습보다 복습의 중요도가 훨씬 더 비중이 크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1월 달부터, 그러니까 기본 이론 하실 때부터 꼼꼼한 복습을 하시면 그 뒤에 과정들이 진행될 때 훨씬 더 탄탄한 실력을 가지고 빠른 속도로 실력을 높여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거는 뭐 수업에 다루거나 뭐 필수거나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wrapping을 해서 판매를 하자고 하는 <laughs> 출판사의 의견도 있었는데 이건 선택사항으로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별도 판매를 하는 걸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잠깐 소개를 드리면요. 제가 참 이거는 강제적인 건 아니라고 했잖아요. 근데 직강에서는 원하시는 선생님들한테 매 수업 시간에 과제 검사를, <laughs> 숙제 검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숨 막힌다라고 하시는 선생님까지 억지로 묶어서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꼼꼼히 복습을 좀 습관화 드리기 위해서 이걸 뭐 숙제 검사처럼 진행해 볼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강의 시간에 찍진 않고 제가 간략간략하게 어떻게 복습하셔야 되는지를 이런 식으로 유튜브로 찍어서 이제 방법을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 기습노트의 활용법도 기습적으로 시작합니다. <laughs> 네, 이 책의 활용법도 좀 넣어드렸는데요. 구성은 이론서 공부를 하시면 익숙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보면 마인드맵으로 한눈에 전체 내용을 좀 조망할 수 있고요. 그런데 이론서의 마인드맵이랑은 좀 다르게 제가 chunking을 집어넣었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그 내용들을 이 마인드맵을 보면서도 떠올려 보실 수 있게. 그래서 그 옆에 내용들을 보시면 뭐 학교 보건의 중요성인데 학생 측면에서 세 가지, 뭐 교직원 측면에서 학교 측면에서 떠올려 보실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chunking을 해가지고 넣어둔 거. 그래서 지금 푸른색은 chunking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눈으로 조망하시고, 그리고 이론서 있었던 것처럼 기출표에 대한 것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익숙하시겠죠. 근데 익숙해야 해요. 그래서 어디서 출제가 됐고 내가 어느 영역을 중요하게 공부해야 되는지가 한눈에 들어와야 하거든요. 그리고 나면 이제 이 복습 노트에서만 다루게 되는 그 서답형 준비에 맞춤으로 되어져 있는 개정학습과 그리고 개인학습을 할 거예요.
개념과 그리고 키워드와 정인이 돼보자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정학습 그리고 개인학습. 그래서 개정학습은 개념 정리학습이에요. 근데 요새 선생님들이 줄임말 좋아하시잖아요. 그리고 또 선생님들이 좋아하셔서 자꾸 생각하다 보니까 개념, 키워드와 정인이 돼보자. 나쁘지 않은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먼저는 개념을 정리 한번 해보고 개념에 대한 걸 인출해보고 라고 하는 거고요. 정리에 대한 거는 우리 이론서에 보면 푸른 글씨로 되어 있었던 거 있잖아요. 키워드를 가로넣기 하는 걸로 넣어뒀습니다. 그리고 문항별로 해서 이제 1번에 동그라미 1번, 동그라미 2번, 동그라미 3번 이런 식이 돼서요. 보시다 보면 뭐 가지수 같은 경우는 여기서 1차 보건의료 접근 시 고려할상 요소에서 이렇게 숫자 동그라미 4까지 있는 걸 보면 아, 이 요소가 4가지구나. 이것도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세부 내용을 떠올려 보고 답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거죠. 그래서 이걸 여기에 가로넣기로 쓰시거나 하는 게 아니라 이걸 보고 계속 떠올려 보는 거예요. 떠올려 보시고 그리고 내가 맞는지 확인 얼른 해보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반복을 하시면서 키워드 익숙해지셔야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아주 작지만 <laughs> 네, 이렇게 네모 표시를 넣어드렸는데요. 이걸 한번 채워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한번 할 때마다 이렇게 체크를 하시거나 아니면 거기 날짜를 써두시거나 하면 가시적으로 눈에 보여지잖아요. 근데 이게 가시적으로 이걸 다 채우겠다가 하나의 목표가 되면 작은 목표들을 3개월에도 되게 여러 가지 작은 목표를 실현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성공 경험이 긴 수험생활에선 굉장히 도움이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어져 있고, 우리가 정인이 되어보자. 이번에는 이제 인출학습, 개념 인출학습이고요. 개념 인출학습은 서술형입니다. 그래서 문제에 대한 거를 이렇게 한두 줄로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그걸 문장으로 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답을 써드려야 하나라고 잠깐 고민을 했었는데, 그렇게 되다 보면 그냥 작은 이론서가 돼서 그러면 이것만 또 활용을 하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고 이걸 떠올려 보시고 이론서를 같이 둔 상태에서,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제 복습할 때 안내를 드릴 건데 개요도처럼 그래서 꼭 뭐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걸 키워드, 개요도를 만들어서 그 정도를 표시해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부적인 거는 제가 직강에서 수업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유튜브를 찍어서 주말쯤에 정리해가지고 한번 리마인드 하는 걸로. 그리고 유튜브가 좋은 게 올려놓으면 선생님들 오고 가면서 좀 틀어서 보면서 내가 제대로 복습하고 있나? 내가 제대로 아나? 라고 하는 걸 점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그렇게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1권에 대한 거 해가지고 그 목차에 맞춰서 이렇게 구성이 됐어요. 모든 목차가 다 들어가져 있는데 이렇게 얇죠.
그래서 페이지가 98페이지, 100페이지 넘기지 않으려고 되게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걸 좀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를 기본 이론반에서, 그러니까 처음 이론을 이해하고 난 다음에 뭐가 중요하지? 그리고 자꾸 하다 보면 객관식 준비했던 공부스럽게 또 돌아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걸 계속 꾸준히 해나가시다 보면 나도 모르게 저절로 서답형에 대한 준비가 익숙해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거 지금 두께 보여드렸으니까 이론서의 두께도, 이론서는 4권이에요. 그래서 1권하고 3권이 요 정도 두께거든요. 지금 요게 98페이지인데 이론서 1권은 그거에 지금 몇 배가 되잖아요. 그래서 페이지를 한번 잠깐 말씀드리면 673페이지네요. 그래서 거의 700페이지에 가까운데 요것만 보셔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저희 시험 범주가, 그러니까 평가 영역이 굉장히 넓거든요. 그러면 이걸 충분하게 내 걸로 만들어가는 과정, 그걸 통해서 단기 합격, 그래서 1년 만에 초수 합격을 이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교재 소개를 마쳤고요. 사실 이거는 임박해서 나와가지고 제가 이벤트를 선생님들께 못 해드릴 것 같은데요. 이거는 그 선생님들이 요 언박싱을 보고, 이거 나름 교재 언박싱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고 좀 정성스럽게 댓글을 남겨주시고 뭐 의견을 주시고 하면 세 분을 선발해서 이론서 2권을 예쁘게 아까 핑크 포장 그리고 리본 포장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교재 소개를 마쳤고요. 강의에서 그리고 이 기습 노트를 가지고 같이 복습하는 시간에 만나기로 해요. 안녕.